이거 혹시 삼성 오브제? 웬만한 오피스텔도 이런 뻥 뚫린 view가 안 나오거든요. 이 최신 오피스텔 일억 사천만 원 전세 건너편에 새로 생긴 프리미엄 고시원의 가격은? 안녕하세요. 방을 소개하는 여자 방소녀 박영은입니다. 오늘은 등촌역 바로 위에 새로 고시원이 생겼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내정거장만 갔을 때 마곡나루가 나오고요. 또 내정거장만 가면 영등포입니다. 강남도 한 번에 가고 공항도 한 번에 갈 수 있는 이십, 삼십 대가 살기 너무너무 좋은 그런 곳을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뚫고 올라가면 나온다고요. 이 동네가 이렇게 보시면 유해 업소가 없어요. 뭐 노래방이나 술집이나 이런 것들이 거의 없고, 웬만하면 병원이나 학원이나 뭐 대형 오피스텔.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는 밤이 되면 엄청나게 조용해진다는 얘기죠. 네, 오늘 보실 고시원은 바로 이 건물 사 층입니다. 이 최신 오피스텔 일억 사천만 원 전세 건너편에 새로 생긴 프리미엄 고시원의 가격은 얼마일까? 오 층 건물인데 엘리베이터가 있는 것도 엄청 장점입니다. 오! 일단 복도부터 엄청 넓고 쾌적하고, 이 신발장을 보세요. 여러분, 이것은 목욕탕 사물함이 아닙니다. 신발을 다섯 개까지 수납할 수 있는 개인 신발장이에요. <laughs> 제일 좋은 방인 스위트룸을 보여드릴게요. 방이 저 같은 사람 팔을 한 다섯 명은 뽑아, 뻗어야지 끝에 닿겠어요. 웬만한 오피스텔도 이런 뻥 뚫린 view가 안 나오거든요. 샤시도 새 거거든요. 그래서 바로 여기 십 차선 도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창문 하나만 닫았는데 소음이 완벽하게 차단이 되고요. 사용자의 경험이 되게 잘 설계가 돼 있어요. 누워서 에어컨을 켜고 켜고 할 수 있고, 이 독서등이 있어서 한 발짝도 안 움직이고 이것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침대에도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네. 미친 수납 공간이 한 칸도 아니고 두 칸도 아니고 세 칸! 여기 원장님께서 사실 굉장한 살림꾼이십니다. 방마다 이런 핸디 청소기를 준비를 해주셨어요. 개별 와이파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빠른 통신 환경을 누리실 수가 있고요. 이 비티비가 있어서 티비만 가져오시면 무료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숨어 있어서 잘 발견을 못할 수 있는데, 젖은 빨래를 널어두면은 또 습도가 자동으로 조절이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호흡기에 또 되게 좋아요. 들어오면 꼭 체크해야 될 곳이 있습니다. 바로 수납 공간인데요. 하, 여기 보시면 이 벽면 하나가 전체적으로 다 붙박이장이 짜여져 있어요. 똑똑똑.
우와.
<laughs> 제가 여기 들어가서 수납이 될 정도로 예, 굉장히 큰 사이즈의 음. 옷장이 위아래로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겨울옷 수납하는 것도 거뜬하고요. 냉동고에서 근데 음식을 꺼내서 바로 넣고 <laughs> 돌리면 되는, 네, 이런 동선이 최소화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게 또 픽셀하우스만의 자랑거리입니다. 자, 와, 여기 보면은 더 큰 긴 옷을 수납할 수 있는 무려 삼성 드럼 세탁기가 개인 세탁기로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원장님은 진짜 와, 깜짝 놀랐어요. 왕깨끗, 왕청결, 딱 결벽증 직전. <laughs> 그리고 공간에 딱 들어와 보면 엄청 깔끔한 이런 세면대도 사실 고시원은 좀 작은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되게 널찍하고 수압도 너무 세, 너무 세. 여기 보시면 슬리퍼 걸이거든요. 이게 있으면 축축한 슬리퍼를 신을 일이 없어요. 이 스퀴즈도 거울, 변기 같은 거나 세면대 청소할 때 이걸로 하시라고 이것도 다 준비해 주셨고, 변기솔도 우리 또 사, 사면은 돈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잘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과연 얼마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독립생활 앱에서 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월 팔십칠만 원입니다. 근데 지금 특별히 저희 독립생활 앱에서만 십만 원 할인 쿠폰이 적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첫 달은 칠십칠만 원에 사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픽셀하우스 등촌사거리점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스탠다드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퇴근하는 시간, 방에 들어오면 어떤 느낌일까? 와, 일단 분위기가 너무 좋다. 일단은 view가 너무 좋아요. 서울의 야경을 바로 감상하실 수 있게끔 네, 창이 정말 정말 넓고 크게 나 있고요. 개별 에어컨이 있는데 더위도 물론 해결이 되지만 장마철에 습기 제거를 이 에어컨이 해주거든요. 그래서 에어컨은 가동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나게 큰 장점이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화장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이트 톤의 거울과 요 선반 대리석으로 돼 있고요. 세면대, 변기, 이 모든 것이 지금 다 새 거입니다. 스탠다드 가격은 월 칠십팔만 원인데요. 지금 독립생활 앱에서는 십만 원 할인 쿠폰을 드립니다. 그래서 월 육십팔만 원대에 바로 입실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보증금은 이십만 원입니다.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신용카드 간편결제 전부 다 되고, 청년 같은 경우에는 월세 지원 혜택이나 뭐 소득공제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거울아 거울아, 오늘은 내가 제일 예쁘니?
씨씨티비가 사각지대 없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혹시 명품 가전 삼성 오브제? 이렇게 에어드레서 있으니까 이 부분도 정말 꼭 챙겨서 잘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디럭스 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 끝까지 들어오면 제가 팔을 뻗었을 때 요 정도 공간이 지금 남거든요. 이중창이어서 환기가 되게 잘 되고 양쪽으로 시선이 차단되니까 독서실 같아요. 게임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제 원장님께서 좀 많이 바쁘시기 때문에 비대면으로 룸투어 하는 거를 또 선호하시거든요. 저희 독립생활 앱에 보시면 브이알 룸투어가 보입니다. 요거를 누르시면 직접 와서 보는 듯한 그런 효과를 바로 누리실 수가 있거든요. 침대 앱에 있는 거랑 실제랑 똑같아요. 그리고 요 자리에서 이제 요 위치에 저희가 그대로 찍어왔기 때문에 똑같이 예, 이 공간에 있습니다. 브이알 룸투어를 보시면 이 창문, 아, 거기 창문이 참 좋았는데 창문이 얼마나 했지? 했을 때 요 자를 누르시면 바로 측정 모드로 들 수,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창문 가로 사이즈가 일 미터 이십칠인 거예요. 그냥 눈으로 와서 봤을 때는 줄자 갖고 오지 않는 이상 이 창문 사이즈 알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저희 앱을 사용하시면 이 사이즈를 바로 이렇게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십일 세기 고시원을 보는 방법이다. 자, 이제 픽셀하우스 등촌사거리점의 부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세탁기와 건조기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요게 소량 건조를 하실 수 있는 작은 건조기. 이쪽에 보시면 이불 빨래를 하고 건조를 하실 수 있는 큰 세탁기, 큰 건조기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원장님은 세탁세제, 섬유유연제, 물샴푸까지 주세요. 그냥 돈 쓰지 마라 이거죠. 화장실 청소할 수 있게 욕실 곰팡이용 세제도 전부 다 이렇게 갖춰놓고 계시네요. 짜잔. 와, 진짜 고시원 육백 군데 다니면서 요즘에 프리미엄 고시원들은 최신 가전, 최신 수전, 최신 가구 이런 거에 제가 진짜 놀랜다니까요. 귀여운 일 인용 밥솥, 이 제니퍼룸의 토스트기, 피자도 데워 드실 수 있어요. 여기 보면 매립형 정수기가 있어가지고 깔끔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오일이랑 소금, 그리고 각종 조리도구, 식사도구는 전부 다 새 걸로 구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라면이 너구리, 팔도 비빔면, 짜파게티가 있어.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팔리는 라면 네 종류가 다 있습니다. 냄새나지 말라고 음식물 쓰레기 냉장고, 굶고 다니지 말라고 후레이크를 해, 밥을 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요새 고시원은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구나 하는 표본을 잘 보여주는 곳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너무 깨끗하고, 두 번째로 인테리어가 딱 요즘 취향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생활을 해보면 방이 굉장히 넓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원장님 성향 자체가 아낌없이 주는 나무예요. 자, 마음이 따뜻하신 원장님께서 운영하시는 우리 픽셀하우스 둔촌사거리점 독립생활에서 검색 많이 해주세요. 싼 방 더 싸게 독립생활.
쿠폰 십만 원 힘들게 갖고 온 거니까 꼭 챙겨가세요.
내가 요새 진짜 방소녀인지 네고왕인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 값을 겁내 깎고 다닙니다.